오늘의 증례는 13부터 23번까지 combined bone defect 증례입니다. 전형적인 심미 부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남자 77세 환자고 혈압이 있으시지만 잘 조절되고 있습니다. 골 이식재로는 자가골과 volume maintenance 효과가 있는 AOS를 섞어서 사용하였고요. 차폐막으로는 신장력이 좋은 Bio-Gide Compressed를 BoneTac을 사용하여 고정하였습니다. 임플란트는 TS3 SOI 표면을 사용하였고 발치 후 즉시 식립 증례입니다. 총 치료 기간은 7개월이었습니다. 술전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13부터 23번까지 bridge가 있지만 동요도가 심한 상태입니다. 실제 임상으로 봐도 동요도가 심할 것이 예측되고요. 발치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발치가 쉽다는 것은 그만큼 defect이 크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incision flap reflection을 할 수밖에 없었고 defect을 다음과 같이 확인해야 했습니다. 이제 이와 같이 여러 combined defect, 특히 협측으로 contour를 보강해주는 contour augmentation 술식이 진행되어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심한 combined socket vertical horizontal defect을 보여주고 있고요. 임플란트 식립하였고 가장 이상적인 위치에 식립하려고 노력하였고요. 임플란트가 식립된 직후의 combined defect도 역시 관찰됩니다. 최종 식립 깊이를 조정한 이후에 자가골과 AOS를 섞어서 graft하고 신장력이 좋은 Bio-Gide Compressed로 덮어주는데요. 이것이 sausage technique이라고 해서 BoneTac으로 Bio-Gide Compressed를 고정한 이후에 bone graft material을 생각보다 많이 안쪽으로 filling에 넣을 수 있습니다. 소시지가 피 안에 많은 내용물을 가지고 있듯이 최근 sausage technique은 이와 같이 차폐막 안에 골 이식재를 양껏 채우는 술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봉합 이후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수술 직후 촬영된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보시게 되면 임플란트, 골이식 재료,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역시 차폐막을 고정하기 위해 사용된 BoneTac입니다. 환자의 사정 때문에 조금 이른 시기에 2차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4개월 이후의 모습이고요. 열어보았을 때 이전 defect이 훌륭하게 regeneration 되어 있는 것이 관찰됩니다.
이것은 임플란트 표면의 힘일 수도 있고 AOS의 좋은 효과일 수도 있고 차폐막의 올바른 고정 때문 또는 sausage technique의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Healing abutment 추가적인 시술 없이 바로 연결하였고 봉합하였습니다. 다시 2개월 이후에 깨끗하게 힐링이 진행된 양상입니다. Second stage 수술을 진행한 이후 re-entry 이후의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CT를 연속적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11번, 23번의 임플란트 주변으로 GBR이 되어 있죠. Sausage technique으로 골이식재가 생각보다 filling된 양이 많습니다. 하지만 별다른 흡수 없이 2차 수술에도 역시 잘 유지되고 있는 것을 CT상에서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에서 23번 etheric zone의 combined bone defect입니다. Autograft 그리고 AOS를 섞어서 사용하였고 membrane의 안쪽에 양껏 충전하는 sausage technique을 사용하였습니다. 신장력이 좋은 흡수성 차폐막을 BoneTac으로 고정하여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임플란트 표면이 친수성인 soy surface가 이러한 증례에서 큰 힘을 발휘한 것도 선생님들에게 강조드리고 싶고요. 발치 후 즉시에서도 훌륭하게 골재생 일어났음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케이스로 찾아뵙겠습니다.